안녕! 오늘은 그동안 많은 분들이 요청을 주셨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소찐템 중에서도 신발, 옷도 그렇고 신발도 한 십 년씩 신고 있는 신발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정말 지독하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을, 겨울 신발들을 많이 보고 계실 것 같아서 가을, 겨울 룩에 잘 신을 수 있는 신발들로 제가 골라봤거든요. 유행을 잘 타지 않는 기본적인 디자인의 신발들이 많아서 한번 사면 좀 오래 신고 싶다 하는 신발을 사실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특히 제가 신발을 오래 신다 보니까 저만의 소소하지만 관리하는 팁들이 있어요. 신발 소개하면서 저만의 관리 팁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하나하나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일 기본인 신발이죠. 플랫 슈즈인데요. 플랫 슈즈 같은 경우에는 아마 하나씩은 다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플랫 슈즈가 작은 디테일로 정말 차이가 다 다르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앞코가 조금 길게 감싸서 발등이 많이 보이지 않는 디자인의 플랫 슈즈를 선호하는데 그런 걸 찾는 와중에 이걸 발견했어요. 만수르 가브리엘이라는 브랜드의 신발인데 이 플랫 슈즈가 제가 딱 원하는 디테일들을 다 가지고 있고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진짜 진짜 잘 신고 있어요. 이 블랙 플랫 슈즈 같은 경우는 소튜브 제일 첫 편에 가구 보러 갔을 때 흰 티셔츠에 아이보리 진 입고서 이 블랙으로 딱 신었던 기억이 나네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플랫 슈즈는 데님에 매치를 제일 많이 했어요. 제일 클래식이잖아요. 뭐 흰 티, 데님, 그리고 플랫 슈즈. 네, 그렇게 심플하게 제일 많이 매치를 했는데 그럴 때 뭐 블랙도 너무 좋고 레드로 이렇게 포인트 줘도 한층 더 룩이 밝아지면서 조금 러블리하고 사랑스러운 느낌도 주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제일 많이 신었어요. 살 때 일단 블랙은 기본이니까 하나 하고 플랫 슈즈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한여름 빼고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너무너무 잘 신고 있는데 이런 신발일수록 관리를 굉장히 잘 해야지 오래 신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짠! 밑창을 하나 더 댔어요. 이런 플랫 슈즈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밑창이 굉장히 얇게 디자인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신다 보면 빨리 해지기도 하고 발이 또 아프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밑창을 좀 튼튼한 걸로 한 번 더 대가지고 발도 좀 더 편하고 더 오래 신을 수 있게 하나 더 댔는데 이거를 댈 때는 여러분 어느 정도 신발을 신고 난 후에 밑창을 대는 게 더 좋대요. 왜냐면 이 밑창을 댈 때 신발 밑창을 이렇게 일부러 스크래치를 많이 내거든요. 그 다음에 이 밑창을 대야 이게 더 착 잘 붙는다고 해요. 신발 사자마자 나 이거 오래 잘 신어야지 하고 맡기면 이 아까운 새 신발을 막 이렇게 긁는 거야. 너무 아깝잖아. 그래서 저는 신발을 좀 신은 다음에 밑에가 좀 이렇게 스크래치가 많이 나면 그때 이렇게 한 번 더 덧대서 일 타 이 피가 되는 거지. 한 번 신고 또 새로운 신발로 다시 신고 이렇게. 그리고 이 중에도 십 년 된 item이 있거든요. 십 년이 뭐야? 십 년 더 됐을 거예요. 짠! 이거 아마 우리 팬들은 알 거예요. 아, 이거 정말 찐이다. 제가 미국에서 활동할 때 뉴욕에서 산 닥터마틴 신발인데요. 이거가 그때 당시에 약간 리미티드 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닥터마틴하고는 조금 디테일이 달라요. 어, 닥터마틴 하면 그 노란 색깔 trimming이 포인트잖아요. 근데 이거는 trimming이 없이 블랙으로 되어 있고 조금 앞코가 약간 삐죽해요. 약간 샤프하게 둥근? 진짜 진짜 잘 신었어요. 얼마나 잘 신었는지 보이나? 근데 신발이 화이트라고 막 아, 조심해야지, 이거 내가 아끼는 거니까 조심해야지 하면 더 많이 다쳐. 꼭 아, 막 신은 게 오래도 가. 그리고 이거를 사고서 제가 아, 닥터마틴 너무너무너무 좋아, 다른 걸 한번 사볼까 하고 산 게 이 닥터마틴인데요. 앞코가 약간 샤프하게 빠지고 너무 밝은 브라운이 아니라 살짝 버건디빛이 도는 다크 브라운이어가지고 반 사이즈가 작았나 이러는데 사실 신었을 때도 되게 핏되는 생각했지만 괜찮아 괜찮아 이거 너무 이쁘니까 나 이거 그냥 살래, 작은 사이즈 그냥 딱 맞는 신발인 거지 뭐고 샀는데 음 그런 거 사는 거 아니야. 특히나 이렇게 가죽으로 딱딱한 소재는 늘어나는 경우가 잘 없기 때문에 정말 사이즈를 잘 고르셔야 돼요, 여러분. 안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전시품이 된답니다. 클래식한 슈즈를 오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나름 정말 사이즈 빼고는 정말 고심해서 샀는데 사이즈를 고심하지 않았네. 네, 여러분 신발 사이즈는 꼭꼭 체크하고 신어보고 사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레페토라는 브랜드의 슈즈인데 한 십 년이 더 된 것 같은데 patent를 골라봤어요. 오히려 patent여서 포인트도 되고 디자인은 굉장히 심플하지만 소재 덕분에 되게 발랄한 그런 느낌을 주고, 그리고 오히려 좀 두툼한 소재의 코트나 아우터를 입더라도 오히려 가죽보다 이런 patent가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을, 겨울까지도 되게 잘 신는 로퍼인데 이거는 형태가 이렇게 변형이 되는 그런 얇은 소재의 신발이어서 신었을 땐 굉장히 편한데 관리할 때 그냥 그대로 이렇게 방치를 해두면 이 신발 모양이 많이 망가지기 쉬워요. 그래서 저는 여기 안에 폼을 넣고 웬만하면 케이스에 넣어서 또는 더스트 백에 넣어서 네, 관리를 해주었더니 십 년 넘게 네, 제 신발장에 아직도 자리를 하고 있는 신발입니다.
아, 근데 여러분, 이 레페토라는 브랜드가 제가 평소 이백삼십오거든요, 발이. 그래서 삼십육 반 이렇게 신는데 가서 당당히 아, can I try thirty-six and a half? 이렇게 했는데 <laughs> 어, 안 들어. 이거 왜 안 들어? 좀 너무 작은 것 같은데 반 사이즈 더 큰 거였는데 그것도 안 들어. 그래서 하나 더 큰 거 이랬는데 그것도 잘 안 들어가서 결국엔 삼십칠 반을 샀어요. 그랬더니 맞더라고요. 브랜드마다 같은 사이즈더라도 다 다르게 나오나 봐요. 꼭꼭 신어보고 구매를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는 헤헤헤헤 짠! 샤넬. <laughs> 제가 최근에 구입을 한 신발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샤넬 신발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디자인의 신발 중에 하나잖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신발들이 대체적으로 manish한 느낌이 나는 신발들이 많아서 딱 여성스러운 신발을 하나 가지고 싶다 하는 와중에 기본인 신발을 하나 갖고 있으면 제일 잘 신을 것 같아서 컬러도 제일 기본이 되는 이 베이지에 블랙 이 조합으로 샀는데 격식 있는 자리에 신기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굽이 높지 않아서 평상시에 캐주얼한 데님에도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디자인으로 골랐는데 예, 아직 한 번도 못 신었어요. 왜 이렇게 빨리 추워진 거야 이런 거에. 맨발 안 돼, 여러분. 손발이 따뜻해야 돼, 알죠? <laughs> 이거는 오래된 건 아니지만 최근에 제일 많이 신은 신발을 소개해 드릴게요. 토즈에 플랫폼이 있는 로퍼인데요. 이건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포인트가 되면서도 무난하게 잘 신을 수 있는 약간의 광이 도는 가죽 소재여가지고 정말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토즈라는 브랜드가 드라이빙 슈즈로 굉장히 유명해요. 밑창이 퐁신퐁신 되어 있고 미끄럼 방지도 잘 되어 있고 이래서 정말 편해가지고 뭐 눈이 오고 비가 오고 하는 가을 겨울에 정말 잘 신고 있어요. 디자인은 이렇게 요즘 약간 트렌드잖아요. 이런 플랫폼이 있는 chunky sole이라고 하던데 좀 어글리 부츠, 어글리 로퍼들을 요즘에 굉장히 많이 신잖아요. 그래서 이거랑 함께 chunky sole 로퍼 하면은 제일 먼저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게 여기 있네. <laughs> 네, 프라다 로퍼를 제일 먼저 떠올리실 것 같아요. 정말 심플하고 클래식한 디자인인데 굽에 포인트가 있고 trimming에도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발랄한 느낌도 주고 캐주얼한 룩에도 잘 어울리면서 너무 클래식한 신발만 신을 수 없잖아. 그때그때 <laughs> 유행하는 신발도 신어줘야지. 정말 all black으로만 입고 딱 이 신발만 신어도 이거가 액세서리가 같이 되어주니까 포인트가 되어서 어, 정말 여러 룩에 잘 신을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런데 <laughs> 제가 삼십육 반을 신는다고 했잖아요. 이거 삼십오 반이다? 아! 삼십오 반? 너무 귀여운데 나? 꼭 신발 살 때는 사이즈 잘 체크하기. 메모에 별표 쳐. 밑줄 짝!
네, 이거는 제가 제일 최근에 산 신발인데요. 셀린의 로퍼를 샀습니다. 블랙이 아닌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로퍼를 갖고 싶다 해가지고 이렇게 tassel이 있는 네, 디자인으로 골랐는데 이것도 요즘 트렌드를 알 수가 있죠. 플랫폼에 포인트가 되는 두툼한 chunky sole 달고 있는 로퍼인데요. 그렇게 너무 밝지 않은 약간 오렌지빛 같은 게 살짝 도는, 그치만 채도는 낮은 브라운이어서 잘 신을 것 같아서 샀는데 여기에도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 아, 오늘 처음 신어보겠습니다. 짠! 브라운은 정말 잘 고르면 같은 이런 따뜻한 계열의 옷하고도 잘 어울리고 이런 그레이하고도 잘 어울리고 기본인 블랙하고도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여가지고 아주 마음에 들고 이걸로 갈아 신고 가야겠다. 솔이 두꺼울수록 코트나 이런 두툼한 아우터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올해 잘 신을 수 있지 않을까. 예뻐해 줄게. 오늘부터 일 일. <laughs> 짠! 이거는 캠퍼라는 브랜드의 신발이에요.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을 입어보고 신어볼 수 있잖아요. 어? 이 신발 너무 예쁘다 했는데 캠퍼 거라는 거예요. 신었는데 와, 이래서 왜 캠퍼를 신는구나. 너무너무 편하고 가볍더라고요. 거의 슬리퍼 수준이야. 이거를 신고서 마음에 들어가지고 봤는데 짠, 얘도 있더라. 살짝 광이 도는 소재예요. 앞코도 조금 길게 빠졌어요. 조금 manish한 느낌이 나가지고 저는 이거를 슬랙스, 스트레이트 데님 같은 딱 붙는 스키니진 이런 데 약간 시크하게 연출을 하고 싶을 때 많이 신는데 이렇게 광이 나는 소재의 신발들은 많이 신다 보면은 광이 약간 없어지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집에 있는 도톰한 티슈나 수건 이렇게 한번 닦아주니까 다시 광이 돌아오더라고요. 신발을 산다 해서 너무 패션 브랜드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생각지 못한 발견을 <laughs> 여러분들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이번에는 장화인 부츠들을 소개해보려고 조금 장소를 바꿔봤는데 어때요? 이제 십 년이 되지 않으면 이 소찐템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짠! 이 부츠인데요. 오프닝 세레모니의 제품이에요. 이거는 굽이 있는 부츠들 중에서 제일 오래됐고 아마 제일 처음으로 한 부츠인 것 같은데 이 부츠가 앞코 모양이 제가 좋아하는 쉐입의 부츠여가지고 정말 정말 잘 신었는데 이게 편했던 게 아무래도 이 부분이 이 밴딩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신고 벗기도 너무 편하고 발목 사이즈에 상관없이 잘 신을 수가 있고 바지를 넣어서 입었을 때도 넣기 편한 정도의 넉넉한 네, 둘레가 되어 있어서 데님하고 정말 매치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굽이 있는 신발을 고를 때는 이렇게 좀 튼튼하고 두툼한 굽을 고르면 불편하지 않게 높은 굽이어도 잘 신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부츠는 빈스라는 브랜드의 부츠인데요. 좀 발목을 착 감싸주는 그런 부츠를 갖고 싶다 해가지고 이거를 발견을 했는데 약간 둥글면서도 살짝 이렇게 삐죽한 앞코를 가지고 있었고 발목을 이렇게 쫙 감싸주다 보니까 하나로 쭉 연결돼가지고 종아리가 세상 얇고 길어 보이더라. 짠! 알렉산더 왕의 부츠인데요. 스웨이드 재질의 네, 부츠를 하나 장만했는데 굽이 살짝 낮고 튼튼한 굽이어서 눈이 오거나 약간 길이 미끄러워도 음, 잘 신고 있습니다. 좀 부츠도 컬러를 좀 다양하게 좀 도전을 해봐야겠다. 기존에 갖고 있는 거하고는 좀 다른 디자인을 도전해보자 이러고 이 에이엔 신발을 네, 샀는데요. 이거는 화이트이지만 살짝 오프 화이트 컬러여가지고 처음 화이트 신발을 도전하기에도 조금 덜 부담이 됐고 사각 스퀘어에 약간 길이도 좀 있는 트리밍이 되어 있는 이런 디자인으로 골랐는데 굽이 이렇게 뚱뚱하게 견고하게 잡혀져 있어가지고 이거 신고 막 아트페어도 갔었어요. 하루 종일 그림 보면서 걸어 다녔는데도 너무 편하게 잘 신었던 신발이어서 깨끗하게 잘 닦은 다음에 또 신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최근에 새로 구입을 한 보테가베네타 제품인데 앞코가 약간 넓게 빠진 둥근 스퀘어예요. 뭐 팬츠든 스커트에든 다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선택을 했고 굽이 얇지 않아가지고 되게 편하고 이 목 부분이 기장이 좀 긴 편인데 이 밴딩이 되게 짱짱하더라고요. 그래서 발목도 착 감싸줘가지고 다리가 되게 예뻐 보여가지고 깔끔한 원피스 같은 여성스러운 룩에 오히려 이런 투박한 신발을 매치해줘도 조금 언밸런스 룩으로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두루두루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부츠 같은 경우에는 정말 보관을 할 때에는 이 목 부분이 망가지지 않게 잘 관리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보관할 때 종이 폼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꽉꽉꽉 채워서 이 목 부분이 이렇게 헤블레 헤블레 하지 않게 보관을 하면 다음 해 가을 겨울에도 이쁘게 모양을 유지해서 신을 수 있더라고요. 이번에는 좀 짤뚱한 부츠를 가져와 봤어요. 부담 없이 신을 수 있는 기장의 부츠인 것 같아서 샀는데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로 얼마 안 있다가 이 컬러도 그냥 사버렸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블랙이어가지고 가을, 겨울 다 너무너무 잘 신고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올리브 컬러이고 저는 맨다리로도 봄에 잘 신고 있는 부츠들인데 사실 굽만 놓고 보면 조금 높은 굽인데 굉장히 두툼해가지고 진짜 편하더라고요. 힐은 나는 좀 신기 어려워, 조금 너무 발 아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굽을 잘 선택하시면 아무리 힐이어도 불편하지 않게 무리 가지 않게 잘 신으실 수 있으니까 굽을 잘 체크하시면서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을, 겨울에 신는 이런 부츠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사면 오래 신고 가격대도 좀 있는 편이고 해서 살 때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소찐템 컬렉션으로 돌아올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멋쟁이 가을, 겨울 보내.